오늘도 우리 옆 사람, 앞뒤 사람 이렇게 인사하면서 교제하겠습니다. 당신은 웃을 때 가장 아름답습니다. 웃을 때 가장 멋있습니다. 아프리카의 태양이라고 불리는 슈바이처 박사가 노벨상을 받게 됐습니다. 수상식에 참석하기 위해서 그가 머물고 있던 아프리카를 떠나서 수상식장인 덴마크로 가기 위해서 열차를 탔습니다. 이 소식을 알고 수많은 기자들이 슈바이처 박사를 인터뷰를 하겠다고 다 열차에 올라탔습니다. 열차에 타서 아마도 이 슈바이처 박사가 노벨상을 받게 되면 어마어마한 상금을 받습니다. 거기다가 영국으로부터 백작이라고 하는 작위를 수여받았어요. 철학 박사에다가 신학 박사에다가 의학 박사인 이 슈바이처 박사가 명성도 있는 사람이니까 아마 1등실에 탔겠지. 그리고 1등실에 다 기자들이 몰려갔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요. 2등실에 있나? 그리고 2등실로 또 가가지고 찾아도 없어요. 마지막 가장 가난한 사람들이 타는 3등실로 기자들이 몰려갔더니 그 3등실에서 슈바이처 박사가 병든 사람들을 진료해주고 치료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자들이 이렇게 물었어요. 선생님, 어째서 이렇게 남루한 3등실에서 고생하고 계십니까? 그랬더니 슈바이처가 이런 유명한 말을 남겼어요. 나는 내가 즐길 곳을 찾아서 살아오지 않았습니다. 나는 나를 필요로 하는 그곳을 찾아다니며 살아왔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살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겁니다. 기자들은 슈바이처 박사가 3등실에서 땀 흘리며 환자들을 돌보는 걸 보고 왜 이런 고생을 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봤는데 슈바이처 박사는 대답하기를 나는 고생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것이 나의 기쁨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한 거죠. 여러분, 슈바이처 박사는 신학 박사, 철학 박사, 의학 박사. 그는 대학에서 강의를 하던 교수였습니다. 의사입니다. 그러면 남부러울 것 없이 얼마든지 풍요롭게 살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도 그걸 다 뒤로 하고 저 아프리카 밀림으로 가서 원주민들과 함께 평생을 헌신하면서 삽니다.
누가 시켜서 한 거 아니에요. 그게 돈과 명예를 얻기 위해서 한 게 아니에요. 그것이 사명이라고 여겨졌기 때문인 거죠. 세상에는요, 야망을 붙들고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사명을 붙들고 사는 사람이 있어요. 야망을 붙들고 사는 사람은 내 뜻, 내 꿈, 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사는 사람이에요. 사명에 붙들린 사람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사람이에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6장 38절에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한마디로 예수님은 자기의 야망을 이루겠다고 이 땅에 오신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사명을 위해서 오셨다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야망에 붙들려 산 사람 치고 인생의 기쁨과 만족을 누리며 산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부자가 돼야지. 부자 됐어요? 기쁨과 만족 없어요. 명예를 얻어야지, 인기를 얻어야지, 권력을 얻어야지, 자기가 원하는 걸 다 이루었어도 진정한 만족이 없어요. 우리가 잘 아는 솔로몬을 생각해 보세요. 뭐가 부족합니까, 솔로몬이? 누리고 싶은 거 다 누렸잖아요. 가지고 싶은 거 다 가져왔잖아요. 그런데도 마지막에 그의 고백이 뭐예요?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자기의 야망을 다 이루어도 만족이 없고 기쁨이 없어요. 알렉산더 대왕, 모든 나라를 다 정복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그 알렉산더 대왕이 괴짜 철학자인 디오게네스를 만난 다음에 알렉산더가 이런 고백을 하죠. 내가 만약에 알렉산더가 아니었더라면 디오게네스가 되고 싶다. 부러운 거예요. 아니, 디오게네스 거지처럼 옷을 걸치고 살던 괴짜 철학자예요. 근데도 알렉산더 대왕은 그 디오게네스가 부러운 거예요. 내가 알렉산더가 아니었더라면 디오게네스가 되고 싶다. 가진 게 없는데도 당당하고 가진 게 없는데도 만족하며 살아가는 그 디오게네스를 부러워했단 말이죠. 야망에 붙들려 사는 사람 참 기쁨, 참 만족 없습니다. 그런데요, 사명에 붙들려 사는 사람은 기쁨이 있어요. 만족이 있어요. 요한복음 4장에 보면 예수님이 수가성 여인을 만나세요. 남편이 6명 있던 여자, 이 수가성 여인을 만나가지고 복음을 전해줘요. 이 여인이 복음이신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의 기쁨을 가지고 동네방네 다니면서 메시아를 만났다고 전도하고 다닙니다. 그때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도시락을 가지고 와가지고 예수님 점심 식사하십시오 하고 도시락을 내미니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양식이 있느니라. 그러니까 제자들이 서로 수군대는 거예요. 누가 예수님께 양식을 갖다 드렸냐? 그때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점심시간이 지났는데도 시장한 줄 모르셨어요. 왜요? 구원받아 기뻐하는 수가성 여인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은 배부르셨어요. 그것으로 기뻐하셨어요. 예수님은 한 영혼이 구원받아 기뻐하는 모습을 보시면서 주님도 기뻐하셨고 그것으로 배불러 하셨습니다. 난 우리 모두가 이러한 기쁨이 우리에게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 이런 기쁨. 사도 바울이 복음 전하다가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해가지고 로마 감옥에 갇혔습니다. 여러분, 한평생 복음 전한 사람 사도 바울을 복을 주고 잘되게 해줘도 시원치 않은데 감옥에 가두었어요. 그때 사도 바울이 원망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도리어 빌립보 교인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이렇게 편지를 쓴 거예요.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복음 전하다가 고소당해가지고 감옥에 갇혀 있는데도 불구하고 바울은 기쁨이 있었어요. 무엇 때문에? 내가 감옥에 갇혀가지고 이 로마의 시위대들에게, 로마 군인들에게, 로마 시위대들에게 복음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으니 얼마나 감사하냐. 내가 감옥에 갇혔다는 소문이 나면서부터 예수 믿는 사람들이 바울이 복음을 전할 수 없다면 우리가 복음 전하자. 그래서 성도들이 복음에 대한 열심이 생겨났어요. 이 얼마나 기쁜 일이냐. 내가 비록 감옥에 갇혀서 고생하고 있지만 나 때문에 복음의 통로가 열렸으니 이게 어찌 기쁜 일이 아니겠느냐. 바울이 기뻐하는 거예요. 바울의 기쁨은 자기의 평안함과 안일함이 있지 않았어요. 비록 고생스럽고 힘들지라도 복음의 통로로 쓰임받았다는 사실이 이게 기쁜 거예요. 나보다 복음이 우선이고 나보다 하나님 나라가 우선인 사람만이 누리는 기쁨인 거예요. 이러한 기쁨. 예? 여러분, 내가 좀 힘들더라도, 내가 좀 고생스럽더라도 나 때문에 복음이 증거되고 나 때문에 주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다면 그런 고생쯤은 기쁨으로 여길 줄 아는 이런 기쁨, 이런 신비한 기쁨이 바울의 마음에 있었단 말이죠.
세례 요한이 오늘 본문 29절에서 이런 고백을 하잖아요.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이 충만하였노라. 세례 요한이 이 고백을 하게 된 배경이 있잖아요. 원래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6개월 먼저 오셔가지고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느니라. 그리고 복음을 전한 사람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보면서 혹시 세례 요한이 메시아가 아닐까? 그리스도가 아닐까라는 기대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냥 세례 요한을 추종하고 따랐단 말이죠. 근데 어느 날 예수님이 딱 등장하니까 세례 요한을 따르던 그 많은 사람들이 일시에 다 예수님께로 몰려가고 세례 요한을 따르는 제자는 서너 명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그때 세례 요한을 따르던 제자가 속이 상해가지고 세례 요한한테 말하는 거예요. 선생님, 보세요. 선생님을 따르던 그 많은 사람들이 다 예수님에게로 몰려가고 선생님을 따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자, 그때 세례 요한의 심정이 어떠했을까? 어느 날 장로님이 저한테, 목사님, 교인들이 다 옆에 교회로 가버리고 우리 교회에 남아있는 교인이 별로 없습니다 라고 나한테 얘기한다면 저는 어떻게 했습니까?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그럴 수 있을까요? 20년, 30년을 함께 신앙생활하던 교인들이 일시에 교회를 떠나서 다른 교회로 갔다. 그렇다고 생각해 보세요. 둘 중에 하나예요. 시험에 들든지 아니면 기뻐하든지. 그런데 세례 요한이 그 소식을 듣고요, 화가 나거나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도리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늘에서 주신 바가 아니면 아무도 받을 수 없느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이 충만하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이 세례 요한에게 주어진 이 기쁨은 하나님이 위로부터 주시는 기쁨이요, 세례 요한의 이 기쁨은 사명에 붙들려 산 사람만이 누리는 기쁨이요, 자기 정체성을 깨달은 겸손한 사람만이 누리는 기쁨이에요. 왜냐하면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잖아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나는 예수님의 오시는 길을 준비하는 사람입니다.
내 사명은 역사의 무대 위에 예수님을 세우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중심에 설 수 있다면 난 가장자리에 있어도 기쁩니다. 예수님이 주인공 될 수 있다면 나는 엑스트라가 돼도 좋습니다. 예수님이 신랑의 기쁨을 누릴 수만 있다면 난 친구로서 기꺼이 박수치며 기뻐할 수 있습니다. 내 사명은 예수님을 역사의 무대 중앙에 세우는 게 내 사명입니다. 내게는 이러한 기쁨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사는 사람은 시험에 들지만 예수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삶을 사는 사람은 기뻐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거예요. 여러분, 한 집사님이 옆집에 사는 애기 엄마를 전도하려고요, 6개월 동안 공을 들였어요. 맛있는 음식 있으면 막 갖다 주고요. 예. 그리고 시장 간다 그러면 내가 애기 봐줄게. 그래 애도 봐주고, 얼마나 6개월 동안 정성을 들여가 전도하려고. 그런데 그 옆집에 사는 사람이 낼름 자기 교회로 데리고 와가지고 등록을 시켜버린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예. 아니, 내가 6개월 동안 정성 들여가지고 전도하려고 6개월 동안 정성을 쏟았는데, 그래, 내가 다음 주에는 우리 교회 데려가야지 그랬는데 그 옆집에 있는 사람이 재빠르게 자기 교회로 데려가 등록을 시켜버렸어. 막 속이 상해가지고, 목사님 이럴 수가 있습니까? 윤리가 있어야지. 윤리가. 여러분, 내 중심적으로 생각하면 속상한 일이지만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내 교회 네 교회 따지지 말고 이 사람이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는 사실 때문에 함께 기뻐할 수 있는 마음이, 그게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사는 사람의 마음인 것 아닙니까? 혹시 여러분 정성 쏟았는데 내가 다 심어놨는데 옆에 사람이 따먹어도 할렐루야, 기뻐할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지. 어? 내가 심고 내가 거둘 수 있다면 좋겠지만 내가 심었지만 이 사람이 거둘 수 있잖아요. 오늘 교회 안에서도 자기 중심적으로 사는 사람은 시험에 들 수 있지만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사는 사람은 시험 들 일이 없어. 자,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사울 왕이 어느 날 여인들의 노래소리를 들었어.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 소리를 듣고 불쾌했고 분개했습니다. 사울 왕이. 왜? 한나라 왕인 나보다도 신하인 다윗이 백성들에게 인기와 칭송을 받고 있다는 게 이게 불쾌한 거야. 응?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우리 담임 목사님 설교보다 부목사님 설교가 훨씬 은혜가 되네. 그랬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때 말이죠. 자기 중심적으로 사는 사람은 속상할 거예요. 열등감에 시달릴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그리스도 중심적인 삶을 사는 사람은 생각이 달라져. 보세요. 그 순간에 사울왕은 자기가 작아 보였어요. 다윗은 커 보이잖아요. 그리고 언젠간 저 다윗이 내 이 왕의 자리를 탐낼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니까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시기 질투심 때문에 마음의 평안과 기쁨을 잃어버렸어. 근데 만약에 사울왕이 그리스도 중심적인 삶을 사는 사람이라면 나 같은 사람에게 이렇게 다윗과 같이 훌륭한 신하가 있다는 것이 이 얼마나 자랑스럽고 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냐, 그러면 기뻐했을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내 중심적으로 살면 시험거리지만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사는 사람에게는 기쁨인 거예요. 모든 거를 내 중심적으로 살지 마세요. 그리스도 중심적인 삶을 사는 사람이 되세요. 저는 늘 그런 마음을 품고 살아요. 우리 교회에서 섬기는 부교역자들이 정말 신실하고 정말 복음 잘 전하고 정말 훌륭한, 그래서 담임 목사보다 더 훌륭하다, 그런 소리 들으면 저는 정말 기쁠 것 같아요. 그렇게 되기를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 교회에서 부교역자로 있던 사역자들이 밖에 나가 목회하면서 우리 교회보다 더 큰 교회가 될 때 저는 더 감사할 것 같아요. 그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해요. 왜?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렇게 돼야만 해요. 여러분, 적어도 그리스도인은요, 세상 사람들이 누리는 기쁨하고는 차원이 달라야 돼요. 우리는 그런 신령한 기쁨을 누리며 살아야 돼요. 사명에 붙들려 사는 자의 기쁨, 복음의 통로로 쓰임받는 자의 기쁨, 예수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사는 자의 기쁨이 있어야 돼요. 사람들이 안 알아주면 어떠나 주님이 알아주시면 기쁘지. 그리고 기쁘게 사는 거예요. 예? 어린아이는 하루에 400번에서 500번을 웃는다고 그래. 어른은 하루에 15번에서 20번밖에 안 웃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손주가 생겼잖아요. 근데 손주가 그렇게 이쁘다고 그랬는데 나는 별로 감동이 안 와. 왜? 반응을 해야지. 아직 어려가지고 100일도 안 됐으니 뭐 얘가 반응을 합니까? 그런데 요즘에 반응을 해요. 그래 내가 걔를 안고 찬송가를 불러줘요. 마라나타. 이 마라나타만 부르면 좋아. 그래서 제가 이 찬송가를 불러주면 펄쩍펄쩍 뛰고 좋아가지고 입이 막 찢어져. 그러니까 마음이 좀 가더라고. 걔를 보면 내가 한 100번 이상 웃는 것 같아. 어린아이들은 잘 웃어요. 근데 어른들은 안 웃어. 근육이 굳어버렸어. 여러분, 교회 와서라도 좀 웃읍시다. 교인들 만나서 인사하면서 웃고 성도들과 함께 기쁨으로 웃고. 왜? 그리스도인의 능력은 기쁨에 있는 거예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환난 당하면서도 박해 속에 있으면서도 그들에겐 기쁨이 있었잖아요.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기쁨을 잃어버렸다. 이건 엄청난 손실인 거예요. 예수 믿으라고 전도하지 않아도 기쁘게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속에 거기에 보이지 않는 전도의 능력이 있는 거예요. 이러한 기쁨이 내 안에 충만했으면 좋겠어요. 장수의 비결, 건강의 비결은 다른 거 없어요. 기쁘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서 17장 22절 말씀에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마음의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기쁘게 사셔야지. 기쁘게 살면 암도 정복하고 우리 몸의 면역이 강화되고 혈액순환이 잘 되고 스트레스를 날려버리고 최고의 건강 비결은 기쁘게 사는 거예요. 시험에 들지 마시고 기쁘게 살 수 있는 길은 내 중심으로 살지 말고 그리스도 중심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예수님이 주인공 될 수 있다면 엑스트라가 돼도 좋은 거예요. 주님이 영광을 받으실 수만 있다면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좋아요. 다시 한번 내 인생의 중심에 예수님이 계셨으면 좋겠어요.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서 세례 요한처럼 이러한 기쁨이 내 안에 충만했으면 좋겠습니다. 주전에게 모든 성도들이 한 주간 동안 살면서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이 신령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